삼월 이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마만남의 임마누엘일기, 오늘 묵상할 본문 말씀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네, 제가 묵상한 내용 나누겠습니다. 먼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관찰하고 묵상한 내용입니다. 바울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종으로 내어주었을 때 어떠한 결말에 이르게 되는지 죄의 종과 의의 종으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다. 종이란 어떤 의미, 어떤 의미인가? 예속되어 있어서 자유롭지 못하며 자신의 생각이나 주장을 마음대로 펼칠 수 없는 상태를 종이 되었다라고 말한다. 언뜻 생각해도 비참한 삶이고 과연 저렇게 살아야 할까 싶을 만큼 답답한 인생이다.
무언가에 중독된 사람들 역시 약물이나 도박, 성 등의 종이 되어 있다. 피폐해진 속에서, 속에서도 탈출구를 찾지 못하며 살아가는데 한편 안타까운 것은 그들 역시 나름의 생존 전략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다. 죄로 인한 결과는 사망인데 반해 의의 종이 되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새로운 생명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다. 이 극명한 결과를 알면서도 인간은 죄의 종의 자리에 그대로 머무르기를 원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이 필요하고 은혜로만 가능한 것이 구원의 역사인 것이다. 적용, 적용입니다. 죄의 종으로 살아왔던 나의 지난 날이 파노라마처럼 떠오른다. 살아있었지만 실제로는 죽은 것과 다름없는 인생이었다. 회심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만난 후 나의 삶은 백팔십 도 달라졌다. 은혜라고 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다. 단지 구원받음으로 인해 영생이 보장된 것 이외에도 현재의 삶이 매일매일 기쁘고 감사하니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행복하다. 그런데 나의 가족들은 이런 기쁨을 누리지 못하니 너무 안타깝다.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수많은 세상의 영혼들을 향해서도 같은 마음을 느낀다. 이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신다. 너의 인생을 그들에게 전하며 그 안에서 나의 구원의 역사와 받은 은혜를 나누라. 나의 궁극적인 사역의 목적은 바로 이것이다. 이어서 임마누엘일기도 나누겠습니다. 먼저 몸의 반응은 양쪽 어깨 무거운 느낌, 배 쪽 신호, 감정 체크, 기운 없는 당황스러운, 기쁨과 감사, 기대감. 생각은 오늘 오전에 있는 정강욱, 정강욱 대표와의 인터뷰, 내일 있을 두 번째 개인 상담, 감사의 기도입니다. 아빠, 어제 사월 집단 홍보물을 수정하면서 또 새로운 꿈을 꾸게 하셔서 감사해요. 대인관계와 감정 조절이 어려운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그들을 위해서 제가 좋은 퍼실리테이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제 아침 순천에 사는 권사님과 통화를 하면서 여러 이야기를 나누었던 것도 참 감사했어요. 하나님 아빠가 저의 든든한 백그라운드가 되고 있음이 다시 느껴졌습니다. 제가 돈에 연연하지 않고 회복 사역자로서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어제 갑작스럽긴 했지만 상가를 보러 갔고 대면으로 사람들과 만나서 심리학이나 상담에 관심이 많은 일반인들과 소통하고 함께 배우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꿈꾸며 기도하는 자에게 또 차근차근 준비하는 자에게 꿈을 이루게 하시는 아빠를 저는 믿어요. 다시 기도하면서 아빠의 마음을 쫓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상의하고 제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어서 저는 너무 든든하고 감사해요. 아빠 사랑합니다. 이어서 하나님의 반응입니다. 내 아들, 사랑하는 영수, 나에게 사랑을 고백하면서 가슴이 저며오고 두근두근하는 영수를 내가 보고 있단다. 감격하는 마음이 차올라 눈시울도 붉어지고 있구나. 영수는 마음껏 꿈을 꾸는 아이지. 그래, 잘하고 있어. 지금처럼 여러 가지 것들, 지금처럼 여러 가지 것들을 시도해 보면서 정말 나에게 이 길이 맞는구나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 기업에서 후원을 받으며 사회공헌을 하고 싶어하는 영수의 생각도 차차 준비해 나가면 길이 열릴 거야. 어제 영미와 전화로 말다툼을 한 후에 억울해하고 답답함을 느끼는 영수를 내가 보고 있었단다. 그래도 갱년기 때문에 영미가 그러겠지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다시 화해의 제스처를 내밀어서 다행이야. 잘했어, 영수. 더 넉넉하고 마음의 여유가 있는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게 맞으니까. 이제 영미와 영수는 화가 날 땐 적당히 상대에게 화도 내면서 다시 평장, 평정심을 차, 어, 찾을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을 지닌 사람들이 되었네. 다행이네. 영수와 영미의 이런 시간들이 나중에 좋은 전도와 간증, 강의의 소재가 될 거야. 영수야, 이번 주에 있는 여러 가지 일들 담대하게 그리고 기도하면서 잘 치러내길 바란다. 아빠가 영수를 무한 지지하고 응원한다. 나의 소중한 아들, 사랑해.
음, 네, 임마누엘 일기를 적으면서 또 지금 다시 이렇게 나누면서 음, 제 마음이 벅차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 있음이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마만남의 임마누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